다음 연사분은 정말 오랜만에 뵙는 반가운 손님입니다. 여러분, 애국 국민 여러분 하면서 우리의 가슴을 뜨겁게 달궈주셨던 한미보수연합 대외 이사 와타나베 미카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애국 국민 여러분! 진심으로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일본 또한 대한민국 애국 국민들 편입니다. 저는 일본에 이십팔 년 살고 한국에 삼십 년 살았습니다만 어, 그동안 한 번도 한국에 온 것을 후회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이 나라를 떠나려고 생각한 적이 없습니다. 저는 대한민국과 함께 싸우겠습니다. 저 공산당 주사파 책거리들 타도시키고 진정한 자유 대한민국을 세울 그날까지 저 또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전쟁 중입니다. 그런데 너무나 황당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얼마 전에 집권 여당 대표라는 사람이 위원회를 판문점에서 열었, 열었는데 그게 미친 거 아닙니까? 미쳐도 단단히 미쳤습니다. 그리고 게다가 잔 밖을 지나가고 감시하는 북한군에게 손을 흔들다가 손을 흔들지 마십시오라고 주의를 받을 황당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집권여당의 이 안보의식이 제정신입니까? 아닙니다. 이런 사람에게 어떻게 한 나라의 안보를 맡길 수 있겠습니까? 그것뿐만 아닙니다. 대한민국 통일부에서는 북한 노동신문을 온 국민들이 자유롭게 읽을 수 있도록 해방해야 된다는 그런 발표를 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믿기십니까?
너무나 황당해서 정말 할 말이 없습니다. 그러나 미일 군사합동훈련이 심상치 않습니다. 북한 돼지 새끼를 체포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돼지 새끼 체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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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오늘은 제가 참고 참다가 자유한국당 의원님들께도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이 국민의 자리를 그동안 지켜오고 전쟁터의 최전선을 지켜온 것이 누굽니까? 애국 국민들입니다. 우리가 지켜온 이 자리에 뒤늦게 나오신다면 국민들에 대한 예의를 갖춰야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의를 갖추시고 국민들에 대한 감사와 위로의 말씀을 먼저 해주셔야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님의 탄핵은 정치적인 문제가 아니라 법리적으로 잘못됐습니다. 대한민국 헌법을 수호하는 그런 입장에서 박근혜 대통령님의 탄핵은 잘못됐다고 선언해 주십시오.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삼 년 동안 이 자리를 지켜오신 국민들께서는 그동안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주인 노릇을 해주시고 희생을 무릅쓰지 않, 무릅쓰고 그동안 제정신을 지키시고 이, 이 나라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계십니다. 저는 반드시 다시 위대한 대한민국이 건국될 것을 믿습니다. Make Korea great again! Make Korea great again! 제가 진정 존경하고 사랑하는 대한민국을 다시 높이 높이 세워주실 분들은 바로 여기 계시는 애국 국민들이십니다. 자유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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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오랜만에 뵈는 만큼 어마어마한 열정이 느껴지는 무대였습니다.